My name is me.
미친 마스터의 1렙.
잠깐, 미친 마스터이란? 1렙부터 bottom으로 대포 뛰어버린다는 미친 마스터이란? 매판 문제였던 bottom의 길을 떠나 여제구한 등수 미친 마스터이란? 아, 챌린지를 깬다고 발제비 연구해서 온거. 난입유체와 선신발에다가 빛의 망토 두르고 물 위를 걷는 거.
라인 다 갖다 버리고 bottom.
I recall the past again tonight. It's in the front of my mind. As I fall apart, you begin to cry. The tears are making you blind. The future's far away, but I'll stay, I will stay. Just take a leap of faith, we'll find a way for you and me. Can't look back and run from what I feel inside. There's no more time to hide, because I feel again, I feel again. Oh, now I feel again. We're bringing this back to life. I feel it again, I feel it again, I feel again. We're bringing this back to life. Help me find the right words to say to get us back on our way. Can we try to fight against the grain of throwing out what we made? The future's far away, but I'll stay, I will stay. Because I feel again, I feel again. Oh, now I feel again. We're bringing this back to life. We're picking up where we left off and on again. We never quite could forget, 'cause what we got so intense. I feel it again, I feel it again, Feel again. We're bringing this back to life.
와씨 조졌다.
기대 다시 맞추기 미션 쉴 새 없이 머리를 굴려.
소통은 금지, 금지. 고통은 배가 돼. 우당탕 창 이번 미션 성공할 수 있을까? 이번 미션 포인트 중 가장 필요한 건 합동. 근데 말이 안 통하니까 삐걱삐걱 오작동. 소통이 안 되니까 자꾸 이상한 사고들이 발생. 예? 다이아? 쟤는? 마스터? 근데? 전부 다 브론즈 같아? 근데? 만약 소통 됐으면 방금 어시 묻혔을 텐데. 아, 소통이 도통 안 돼서 결국 백살이가 났네.
기대 다시 맞추기 미션 쉴 새 없이 머리를 굴려.
하루 종일 한마디도 못했더니 답답해. 키를 한 마리도 맘대로 못하니까 착잡해. 침착해. 기대 다시 맞추는 데만 집착해. 정신줄 놓지 말고 긴장해. 서로 무슨 생각하는지 당최 하나도 모르겠네. 누구 때문에 일단 모인 그때 짝보로 의견 한 개? 아, KD 맞추기 전에 소리치면 안 되게 용주자. 오케이? 아, 받아 들리진 않겠지만 눈치껏 다 후퇴.
기대 다시 맞추기 미션 쉴 새 없이 머리를 굴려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목표가 생겼지. 6킬로 맞춰야 되는 퍼즐 게임. 유리한 듯 보이지만 자칫하면 터질 게임. 죽이는 벌들이 보여줘야 돼. 서로 말은 안 통해도 형제 DNA. 바비 슈 던지면 착하고 알아들어. 한몸처럼 뭉치.
볼베는 혼자 잡지 못해. 동생의 그래 바로 혹해.
홀딱 반해버린 곰탱. 정신 차려보니 이게 바로 24년차 형제 짬바. 아, 이 분위기 그대로 이어서 10개까지 가자. 게임이 더 후반으로 가기 전에 KDA를 맞추고 타워를 밀어놔야 한다. 근데 어디선가 들려오는 불길한 소리.
한 명 죽음 다 따라 죽어. 이게 뭐야.
한 명 죽임 나머지 4명 길 따라가느라 개고생.
어시 생각하면 양 어지러워. 어질어질한 퍼즐 맞추기
어쨌건 간에 일단 kill 먼저 맞추자 6kill로 집합 라고 생각하던 와중 딱 나타난 딸피 그브가 내 앞에 따당. 바로 달려가서 정박을 생각하니까 벌써 군침이 싹. 바로 공직이 다음 공직기 전에 툭치니까 총 한 방에 죽어버렸다.
슬슬 느껴진다 슬금슬금 나온 불안감. 이대로 가다간 비빔밥 게임이 겁나게 비벼진다. 게임 개판 5분 전 이대로면 개밥 되니 서둘러 kill 챙기러 궁 던지기. 근데 아깝게도 빗나감. 쫓아가도 못 잡을 테니 타워나 밀란다.
타워로 달려가는 목적 목적이지만 난 kill을 절대 못 줘. kill 먹을 생각에 설렜던 우리 하나 기분은 멋져. 죽으면서까지 붙어 민다.
보는 만남 그리고 minimap을 쳐다보고 하는 말.
우리 bottom 뭐지 그랬지?
Oh, here I am 여러분의 hero. 이제 순간에 등장한 역전의 carry machine yeah that's me. 한 명씩 가볍게 다 썰어버려.
다 죽이진 않아.
긴박한 와중에도 kill은 하고 나지 양보.
이대로 kill 하나 더.
야 저걸 저렇게 또 죽으면 한 명 죽음 다 따라 죽어. 이게 뭐야.
한 명 죽임 나머지 4명 kill 따라가느라 개고.
또 죽어? 아 진짜?
한 명 죽음 다 따라 죽어. 이게 뭐야.
한 명 죽임 나머지 4명 kill 따라가느라 개고생.
어시 생각하면 참 어지러워.
어질어질한 퍼즐 맞추기 게임.
아 맞다, 나 죽어야 된다.
아니 파이크가 1호씩 먹어야 되잖아. 망했어. 아 어렵다. 어려워.
6kill까지 가야 돼 이제.
7kill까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지금?
야, 이거 어떻게 설명을 해야 돼?
와 그럼 내가 7호시
7호시까지 됐네. 아.
더 죽으면 안 돼. 나는 안 죽고 시만 올려야 돼.
와 진짜. 나 머리 아파. 나 머리 안 굴려야겠다. 나 나 그냥 일단 내가 kill할 생각부터
직스한테 2kill 들어가고. 나 혼자 3kill 따면은
바론을 먹어야 되는 건 확실한 거고.
쳤는데?
여기서 맞춰야 돼.
어쨌건 간에 일단 kill 먼저 맞추자 바론으로 집합.
슬슬 느껴진다. 게임이 겁나게 비벼진다.
포기하지 않고 쫓아간다.
바득바득 기보는 만남.
긴박한 와중에 kill은 여기서 맞춰야 돼.
맞지요?
눈치껏 죽고 죽여. KDA가 딱 맞으면 게임 끝내러 넥서스로 달려.
당아, 야, 우리 한타 이긴 거 봤냐? 뭐? 뭐라고? 야, 하나도 안 들려. 뭐라고?
KD 망했다고!
킬 대도시 맞추기 미션 꼼짝없이 망친 것 같다.
고통은 금지, 소통은 배가 돼. 우당탕 탕 성공할 수 있을까? 이번 판의 목표는
대도시 맞추기 미션.
병명만 맞추면
내가 받아버린 것만 같아.
핑을 그렇게 찍어줬는데 그걸 겪고
와다리 가다리 아사게 굴다리.